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의 곱셈에서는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다항식의 곱셈에서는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동류항끼리 모아서 정리한다. 네, 분배 법칙과 동류항끼리의 계산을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 두 개의 식의 곱을 우리가 계산을 할 때는 이 2x라는 2x-5라는 식 안에 들어가 있는 2x의 항이 옆에 있는 우리가 곱해져 있는 항에 한 번씩 우리가 곱해서 나타내지죠. 그래서 2x랑 3x랑 곱해주면 6x의 제곱, 2x랑 4랑 곱하면 플러스 8x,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5라는 값이 3x와 4에 한 번씩 분배 법칙을 적용해서 마이너스 15x, 마이너스 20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모아서 정리해야 되겠죠. 6x 제곱에 동류항이 지금 8x와 마이너스 15가 있기 때문에 8x 마이너스 15를 앞에 있는 계수끼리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상수항에서는 더 이상 동류항이 없으니까 20으로 계산을 해줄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곱셈 공식을 우리가 같이 정리해 보면서 곱셈 공식을 적용을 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하기 전에 곱셈에 대한 연산 법칙 한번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덧셈에 대한 연산 법칙을 했었어요. 덧셈에 대한 연산 법칙이 뭐였냐면 어떤 식 ABC에 대해서 A하고 B에 대한 식의 합과 B 더하기 A식의 합은 네, 같았죠. 마찬가지로 세 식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식을 우리가 봤을 때 A하고 B를 먼저 더하고 C를 더한 거랑 B랑 B 더하기 C라는 식에서 A를 더한 값이랑 값이 네, 일정했어요. 이게 바로 덧셈에 대한 교환법칙, 결합법칙이었죠. 결합법칙과 교환법칙이 성립한다. 얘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네, 순서와 상관없이 덧셈에서는 순서와 상관없이 아무거나 먼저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곱셈에서도 연산 법칙이 성립하는데 우리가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나 등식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교환을 해도 두 식에서도 마찬가지로 서로 교환을 해도 등식에는 변함이 없다. 마찬가지로 세수를 생각했을 때 2 곱하기 3 곱하기 4, 2 곱하기 3 곱하기 4를 계산을 할 때 2하고 3을 곱해서 4를 곱하는 것과 3에서 4를 곱해서 2를 곱하는 거는 등식이 같죠. 수에서도 이렇듯이 식에서도 마찬가지로 세 식이 있을 때 어떤 순서로 계산하던 간에 상관없이 ABC에 대한 곱은 늘 똑같아요. 등식이 성립해요. 얘를 곱셈에 대한 교환법칙 그리고 곱셈에 대한 결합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곱셈에서도 교환과 결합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곱셈이 나왔을 때도 순서에 상관없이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수에서도 어떤 문자에서도 A에 B 플러스 C를 곱해주면 각각을 한 번씩 곱의, 한 번씩의 곱에 대한 합과 똑같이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죠. 마찬가지로 얘도 식 ABC에 대해서도 AB의 곱, 식과 AC의 식에 대한 곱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분배 법칙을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셔서 그 바로 밑에 있는 교과서 13페이지 문제인가요? 밑에 있는 문제에 대한 식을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멈추고 나서 전개를 다 해본 다음에 답을 맞춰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을 따라서 같이 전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면 x 플러스 2에서 x라는 항이 각각의 항에 한 번씩, 옆에 있는 항에 한 번씩 분배 법칙 시켜주시면 되겠죠. X의 세제곱, x와 x를 곱하면 x의 제곱, x와 1을 곱하면 x. 마찬가지로 얘도 2라는 항이 옆에 식에 한 번씩 곱. 그러면 2x의 제곱, 2x 플러스 2로 계산이 됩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동류항 찾아주셔야겠죠? 그래서 동류항을 찾아서 계산을 해주면 x세제곱에 대한 동류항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x의 세제곱, x제곱에 대한 동류항 2x제곱 있어요. 3x제곱. 마찬가지로 x에 대한 동류항 3x, 2x가 있기 때문에 x랑 2x랑 더해서 3x. 상수항은 동류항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로 전개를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예요. 2x제곱 옆에 항에 한 번씩. 그러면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10x제곱 y가 되겠죠? 여기서 살펴볼 거 2x제곱과 마이너스 5y의 곱을 우리가 음수는 음수 앞에 있는 거, 이 항의 앞에 있는 부호를 우리가 같이 가져간다 그랬어요. 그럼 숫자 숫자 곱해주면 마이너스 10이고 x제곱과 y가 있으니까 x제곱 y 다음과 같이 전개를 곱하기에 계산을 시켜줄 수 있다는 거. 마이너스 3xy 마찬가지로 한 번씩 한 번씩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3, x가 두 번 되죠. 3x제곱 y 플러스 15xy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4y의 제곱도 한 번씩 전개를 곱해서 분배 법칙 시켜주시면 4xy의 제곱 마이너스 20y의 세제곱이 됩니다. 동류항끼리 묶어볼게요. 2x 세제곱에 대한 동류항 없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오고요. 마이너스 10x제곱 y랑 3x제곱 y 서로 동류항이죠? 앞에 있는 계수끼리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13이니까 마이너스 13x제곱 y. 마찬가지로 xy제곱, xy제곱 동류항이죠? 앞에 있는 것끼리 계산해주면 19xy의 제곱. 마지막으로 20y의 세제곱, y의 세제곱에 대한 동류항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계산을 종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장 한번 넘겨볼게요. 중학교 때 배운 곱셈 공식이 나와요. 지금 이 곱셈 공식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1번만 한번 살펴볼게요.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거는 완전 제곱식이죠. 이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거는 A 플러스 B라는 걸 몇 번? 네, 두 번 곱해서 나타낸 식이다. 그래서 얘네는 A 플러스 B, A 플러스 B로 나타내져 있는 거고요. 얘를 한 번씩 한 번씩 아까처럼 연산을 해주면 A제곱 플러스 AB 이렇게 해주면 BA지만 우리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 성립하니까 AB랑 똑같죠? 그래서 AB 곱하기 B 더하기 B제곱으로 쓸 수 있어요. 동류항 찾아서 계산해 주시면 2ab 플러스 b제곱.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어요. 얘를 우리가 적용을 해볼 때는 여러분 1번부터 4번까지는 선생님이 지금 하는 방법을 한 번씩 정리를 해서 만들어 보시면 되는데 a 플러스 b의 제곱을 우리가 써먹을 때는 예를 들면 x 플러스 2y의 제곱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이때 이 x는 여기에 공식에서 a랑 똑같은 거고 이 y는 b랑 똑같은 거죠. 구조를 생각해보면 a 더하기 b의 제곱은 각각의 a제곱과 b제곱을 해주고 가운데 ab를 한 번 곱하고 두 배를 해줬잖아요. 마찬가지로 얘가 a고 얘가 b니까 a를 제곱하고 b를 제곱하듯이 b를 제곱한 값에요. 가운데는 두 배의 a, b를 해준 거니까 a, b 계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마저 괄호를 풀어주면 x제곱 플러스 2x, 2y를 곱해주는 거니까 4xy 플러스 2y의 제곱은 4y의 제곱으로 전개를 시켜줄 수 있죠. 완전 제곱식의 공식을 알면 우리가 완전 제곱식과 같은 구조에 대한 전개식을 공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음과 같이 일일이 계산하지 않아도 전개를 시켜줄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와 마찬가지로 a-b의 제곱, 완전 제곱식에서 가운데가 마이너스일 때는 여기 플러스 대신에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얘도 기억을 해주시면서 이 1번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풀었던 방법 있죠? 이 과정을 거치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으로 전개해 보시고 적용해 보시고 요런 방법으로 1번에서 4번까지 다시 한번 왼쪽 부분, 교과서 왼쪽 부분 아니면 메모지가 있으면 메모지에 요 과정을 좀 한 번씩은 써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세 번씩 한번 써보시고 네, 공식을 좀 다시 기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안 되면 1번과 2번만이라도 반드시 여러분이 숙지하셔서 이제 앞으로 배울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적용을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합차 공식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는 각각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 요것도 네, 넘어가서요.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우리가 고등학교 때, 지금까지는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이고요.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우는 공식은 총 크게 하나, 둘, 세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요 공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서 적용을 시켜볼게요.
첫 번째 나오는 거는 우리가 앞에서는 A 플러스 B 두 개의 항에 대한 제곱, 완전 제곱식이었잖아요. 이번엔 세 개의 항에 대해서 우리가 제곱을 했을 때는 어떻게 전개를 하는 것인가를 살펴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얘도 A 플러스 B 플러스 C라는 식을 두 번 곱한 거겠죠? 제곱이라는 거는 두 번 곱한 식이니까. 다음과 같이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전개를 하는 거예요. A제곱, AB, AC, AB, B제곱, BC, B제곱, BC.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C, A, BC, C제곱 이렇게 AC, BC, C제곱으로 그렇게 되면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게 A제곱, B제곱, C제곱이 한 번씩 나와요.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이 되고 AB에 대한 동류항 AB가 하나 더 있으니까 2AB, AC에 대한 동류항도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2AC, 마찬가지로 BC에 대한 동류항 두 개네요. 2BC. 지금 보면은 A, B, C라는 항을 가지고 세 개의 항을 가지고 두 개씩 짝질 때 AB 나올 수 있고 BC 나올 수 있고 AC 나올 수 있잖아요. 그거의 앞에 다 2라는 개수를 붙여주시면 다음과 같은 전개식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x 더하기 2y 더하기 3z에 대한 제곱을 전개하라. 그러면 다음과 같은 공식에서 얘는 A와 같은 거, 얘는 B, 요 공식에서의 A, B, C를 이렇게 우리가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A, B, C를 한 번씩 제곱해 주는 거니까 A, B, C를 제곱해 주고요. 그 다음에 두 배를 해주고 AB 두 개를 곱했어요. 그러면 2XY 두 배를 해주고 AC 두 개를 곱했어요. 6, 아니, 6 아니죠? 3Z이죠. 네, 3Z. 3Z 더하기 그 다음에 두 배를 해주고 BC니까 요 두 개를 곱했어요. 6YZ. 요렇게 우리가 계산해 줄 수 있는 거죠. 여기 X 빼먹었네요, 선생님이. X. 그래서 얘네를 괄호까지 풀어서 계산해주면 x제곱 4y제곱 9z제곱 플러스 4xy 6xz 플러스 12yz로 다음과 같이 우리가 요 1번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식을 풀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를 봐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곱셈 공식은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에요. 그전에 우리는 완전 제곱식 A 플러스 B의 제곱을 배웠는데 세제곱이라는 건 이 식에다가 A 플러스 B가 더 곱해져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를 세 번 곱한 식이에요. 얘는 전개 과정을 좀 생략을 할게요. 전개 과정 생략하고 구조를 살펴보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는 항은 세제곱이기 때문에 A하고 B가 세제곱씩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항을 우리가 세 번 선택, 이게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더하기 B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의 항이 곱해져서 우리가 전개식의 항이 완성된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A만 나올 경우는 A의 세제곱, B만 나올 경우는 B의 세제곱, A 하나에 B가 두 개 나올 수 있잖아요. A, B제곱이 되겠죠. 그런 경우는 앞에 세 개이기 때문에 3. 마찬가지로 A 두 개, 이번엔 A 두 개에 B가 하나 뽑히는 거는 A, A, B라는 종류가 들어가는 건 A제곱 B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세제곱일 때는 3이 나오고 앞에 개수가 3이 나오면서 A 세제곱, 3A제곱 B, 3AB의 세제곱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A-B의 세제곱이라는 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세제곱으로 볼 수 있죠. 그러면 얘는 좀 전에 우리가 앞에 줄에서 했던 공식에서 그대로 A는 그대로 B만 뭘로 바뀐 거냐 하면 부호가 마이너스 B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했었냐 하면 A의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인데 여기서 B가 마이너스 B로 바뀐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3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전개가 되겠죠. A 세제곱 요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A 제곱 B가 되죠. 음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얘네는 음수가 짝수번 들어가니까 3AB 제곱 뒤에는 음수가 홀수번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그래서 B가 뒤에 있는 B 부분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B가 홀수번 들어가 있는 부분에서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구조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얘를 적용한 문제가 그 교과서 옆에 보세요. 옆에 보시면 1번 문제가 바로 적용되는 문제거든요. 3x 플러스 2의 세제곱의 예제 부분 보면요. 3x 플러스 2의 세제곱을 전개를 하래요. 그럼 지금 보면 얘를 A라고 보고 얘를 B라고 본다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에요. 좀 전에 A 플러스 B의 세제곱 어떻게 전개했냐면 A 세제곱, 3A 제곱 B, 3AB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으로 전개했어요. 그대로 적용을 해주면 A 세제곱 대신에 3x의 세제곱으로 바꿔주면 돼요. 플러스 3 곱하기 A제곱, A제곱이 3x였으니까 3x의 제곱 곱하기 2, 3a제곱 B 했고요. 그 다음에 3 곱하기 A가 3x였으니까 3x, B가 2였으니까 2의 제곱 플러스 마지막으로 B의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으로 전개해 주시면 됩니다. 괄호를 풀을게요. 3x를 세제곱해주면 27x의 세제곱, 그 다음에 3, 3은 9, 계산해주면 9, 6에 54x의 제곱 플러스 3, 3은 9, 9, 4, 36x 플러스 8 해서 공식을 적용한 다음에 그 값을 전개까지 시켜주시면 되는 거예요.
넘어가서 곱셈 공식 3번 문제로 한번 다시 볼게요. 3번 문제는 다음의 식 a 플러스 b 이것도 이제 생긴 모양, 구조를 살펴보면 a 더하기 b가 나오고요. 얘가 a제곱 b제곱이면 뭔가 2ab처럼 완전제곱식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완전제곱식이 아니라 ab예요. 그냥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일 때 가운데가 마이너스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하나씩 전개를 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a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 나온대요. 얘는 전개는 이렇게 되지만 우리가 인수분해할 때는 역연산으로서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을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얘도 통째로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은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이 된다. A 플러스 b를 중심으로 플러스가 나오고요. 이번엔 부호가 플러스가 마이너스, 가운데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어서 우리가 전개가 되면 마이너스를 그대로 따라서 간다라는 거를 보시면 돼요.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이 된다. 네, 이걸 그대로 적용을 해주면요. 우리가 여기 바로 옆에 페이지, 15페이지인가요? 15페이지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지금 2x랑 y를 각각 ab라고 두면 a 마이너스 b, 4x제곱은 a의 제곱이죠. 그리고 얘는 플러스 2x랑 y랑 곱해서 2xy잖아요. 플러스 ab, 그리고 플러스 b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형태를 만들어줄 수 있는데 아까 좀 전에 식에서 a-b 요거 공식 뭐였죠? 세제곱이었잖아요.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으로 전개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지금 a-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의 형태는 얘가 a였으니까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꼴로 전개가 된다. 괄호를 마저 거듭제곱 풀어주시면 8x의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으로 전개를 시켜줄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곱셈 공식이에요. 여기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교과서 밑에 있는 거 14페이지인가요? 거기 밑에 나와 있는 곱셈 공식이 우리가 지금 고등학교 요번에 배우는 요 네 개의 다섯 개의 공식이 되겠고요. 걔를 적용한 전개 방식을 선생님이 예제 1번을 통해서 같이 적용을 해봤어요. 여러분들은 문제 2번을 지금 풀어보시고요. 선생님이랑 같이 맞춰볼게요. 멈춰서 한번 각자 공식에 맞춰서 적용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계속해서 그냥 풀게요. 1번 문제부터 같이 볼게요. 얘를 지금 2x 마이너스 y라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y 플러스 2z의 구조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때 얘를 a, 얘를 b, 얘를 c라고 놓는다면 우리가 a 플러스 곱셈 공식에 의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을 어떻게 썼었냐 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을 한 다음에 플러스 2ab, 2bc, 2ca 각각의 주어져 있는 항을 두 개씩 곱해서 앞에 계수를 2로 만들어줬었죠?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우리가 전개를 해주면 a제곱이니까 a 대신에 2x를 쓰면 되는 거예요. 요 a, b, c 자리에. 그래서 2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2z의 제곱을 해주고 플러스 2 곱하기 ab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2xy예요. 마이너스 2xy 플러스 2 곱하기 bc 곱하면 마이너스 2yz 플러스 2 곱하기 ac를 곱하면 4xz로 이 구조로 그대로 전개해 주시면 됩니다. 2x를 제곱해주면 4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4z제곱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4yz 플러스 8xz의 전개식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1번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전개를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주어져 있는 식, 이번엔 얘를 a 그대로 3y를 b라고 우리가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a-b의 세제곱이라는 공식을 우리가 쓸 수 있는데 얘는 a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b, b가 홀수번 있는 부분에 마이너스라 그랬죠? 플러스 3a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으로 전개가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2번식을 전개를 한다면 a 대신에 우리가 요 a 대신에 x 그리고 b 대신에 3y를 대입하는 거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y 플러스 3xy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요렇게 우리가 b의 세제곱으로 계산을 해줄 수 있겠죠. 전개 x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y 플러스 3, 3, 요 3y 제곱이라는 건 9y 제곱이고 숫자끼리 계산해주면 27, 27xy의 제곱이 되겠죠. 3y의 세제곱이라는 건 각각 세제곱, 세제곱 해주니까 마이너스 27y의 세제곱. 네, 그래서 2번도 다음과 같이 우리가 전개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요 밑에 잠깐 지우고 3, 4번 문제 풀게요. 3번 문제. 3번 문제는 얘를 살펴보면요. 2하고 x가 가운데 들어가네요. 얘를 a, b라고 보면 a 플러스 b에 a를 제곱해주고 마이너스 ab 곱한 거 플러스 b제곱 이 구조랑 똑같죠. 얘 우리가 공식을 전개를 해주면 a 세제곱 앞을 따른다 그랬어요. 플러스 b의 세제곱으로 돼요. X가 a고 b가 2가 2기 때문에 이거 이므로 요 공식에 의해서 얘를 전개해주면 바로 x의 세제곱 플러스 2의 세제곱이 돼요. 2의 세제곱은 8이니까 x세제곱 플러스 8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를 a, 얘를 b라고 보면 A-B의 A제곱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AB가 되죠. 두 개의 곱이 가운데 있으니까 플러스 B제곱으로 나타내지는데 전개해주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으로 전개가 돼요. 그러면 A가 X, B가 5y가 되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5y의 세제곱으로 전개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마저 괄호 거듭제곱까지 풀어주시면 125y의 세제곱, 네, 이렇게 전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학습은요, 선생님이 학습지를 올렸는데 여기까지만 일단 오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요, 곱셈 공식 변형을 하려면 지금 했던 공식들 있죠. 이 공식을 숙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각자 오늘은 예제 1번과 문제 1번, 2번을 보시면서 적용하시고 학습지에도 지금 프린트를 보시면요. 프린트 왼쪽에 첫 번째 스마일 있죠. 첫 번째 스마일 문제랑 그리고 멘티 문제로 보세요. 멘티 문제로 오른쪽을 보시면 곱셈 공식에 대한 적용이거든요. 한번 곱셈 공식을 오늘은 요 문제만 딱 보시고 전개까지 해서 공식 외우기 그리고 그걸 적용하기 요렇게 두 가지만 나머지 시간에 남은 시간에 하시고 선생님이랑은 수업 시간 다음 시간에 만나서 뭘 할 거냐 하면요. 요거 중학교 때 배운 곱셈 공식 중에 1번, 2번 공식 그리고 곱셈 공식 우리 배운 거 방금 전에 한 것들 있죠? 요거 곱셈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 무조건 얘네들은 일단 구조 자체, 이 틀 자체를 우리가 외우지 않으면 적용할 수 없고 나중에 뒤에 인수분해 가서도 찾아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식을 무조건 아셔야 되기 때문에요. 이거 공식 내가 적용하는 거 잘 모르겠다 하면은 공식이라도 먼저 알고 학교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은 스스로 그 부분에 대한 학습을 하시고 네, 각자 마무리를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식 테스트, 쪽지 시험을 보고 곱셈 공식 변형부터 같이 나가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